방금 train은 잘못 타서 내렸어요. 다음 역에서. 뭔가 탔는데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열차가 한 55분 정도에 오기로 했는데 제가 50분에 탔거든요. 목적지도 안 보고 바로 타가지고 그래도 내린 게 어디예요? 지금은 사우스뱅크 역인데 다음 열차 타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클리블랜드 역에 도착했어요. 자다가 또 못 내릴 뻔했네요. 이제 버스 타고 페리 타는 곳까지 가서 거기서 페리 타고 다시 섬으로 이동해 볼게요. 무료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데 이게 무료 버스인가? 네, 이 버스가 맞네요. 한번 타볼게요. 아, 여기가 티켓을 사는 곳인가 봐요. 티켓을 한번 사보겠습니다. 표를 사니까 이것저것 주셨는데 저는 학생증 제시해서 왕복까지 15불에 티켓을 구매했고요. 현금으로밖에 안 된다고 들어서 저도 현금을 가져왔는데 현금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페리 타러 가는 중이에요. 오, 2층도 있나? 2층도 있나 봐요. 아, 2층도 있구나.
A few moments later.
와, 도착했습니다. 와, 날씨 진짜 좋다. 저는 날씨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갈 때마다 날씨가 좋아. 여기가 페리 타는 선착장이고요. 방금 내렸습니다. 페리 선착장 바로 옆에 보면 버스 정류소가 있는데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야 돼요. 아마 여기 현금밖에 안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꼭 오실 때 현금을 챙겨와야 돼요.
방금 표를 사고 앉았고요. Daily로 9.8불이에요. 이거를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이 표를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하루 종일 버스를 탈 수 있어요. 이 섬 안에서. 이것도 학생증으로 할인받으려고 했는데 할인받으려면 퀸즐랜드가 적혀있는 학생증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저는 받지는 못했어요. 일단은 섬이 진짜 커요. 진짜 커서 다 둘러볼 수는 없고 여기 포인트 룩아웃 쪽을 오늘은 둘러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방금 여기 이 부분에 내렸어요. 로키 포인트 쪽에 내렸고 여기서부터 천천히 구경하면서 이쪽까지 가서 점심을 먹고 다시 노을이 질 때쯤에 선착장에 돌아와서 노을을 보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지금 해변 쪽으로 들어가려고 길을 찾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섬에 오면은 야생 캥거루를 볼 수 있다 해서 진짜 기대되거든요. 제가 호주 온 지 벌써 6개월 차가 됐는데 아직까지도 캥거루를 한 번도 못 봤어요. 원래 호주 오면은 브리즈번 왔을 때 론파인이라는 곳 가서 캥거루를 먼저 보는 게 거의 절차죠. 절차인데 저는 이상하게 아직도 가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캥거루를, 그것도 야생 캥거루를 볼 수 있을지 진짜 기대가 되네요. 여기 캠핑장도 있네요. 오, 와, 저 캠핑 진짜 좋아하는데 밖에서 뭐 구워 먹고, 와, 여기서 캠핑하면 진짜 재밌겠다. 나중에 친구들이랑 다 같이 한번 와야겠어요. 다시. 드디어 해변으로 들어가는 길을 찾았어요. 대박, 진짜 대박. 와, 바다 색깔 진짜 뭐야? 와, 모래가 진짜 고운 모래예요.
엄청 엄청 입자가 곱네요. 특히 바다 색깔이 진짜 색감이 진짜 예쁘다. 와, 여기가 홈비치인데요. 저도 신발 벗고 이제 맨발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신발 벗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상상해왔던 이상적인 해변이랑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은 넓은 백사장에 모래 입자도 되게 곱고 특히 물 색깔이 진짜 이뻐요. 바다 색깔. 그리고 되게 투명하고 그리고 사람이 많지 않아요. 되게 붐비지 않고 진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해변? 여기는 lifeguard도 있고 그냥 일반 해변처럼 다들 수영을 즐기고 있네요. 저도 나중에 친구랑 같이 다시 와서 1박으로 잡고 수영복 챙겨가지고 여기서 수영 한번 즐기고 싶어요. 발 말리는 중이에요. 자연 건조. 수건이 없어서 다들 캠핑하러 왔네요. 캠핑장에 놀이터도 있네. 그네도 있고. 아, 캠핑하기 딱 좋은 시설이네요, 진짜. 지금 해변에 있다가 포인트 룩아웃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 색깔이 진짜 예뻐요. 여기는 위에서 보는 프렌치맨 비치인데요. 한번 내려갈까 생각했다가 근데 지금 시간이 점심이 좀 많이 늦었기도 했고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일단 배가 고파서 배부터 채우고 그 다음에 메인 비치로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프렌치맨 비치는 위에서만 보는 걸로. 멋있네요, 근데. 아, 여기는 수영이 금지되어 있네요. 네. 근데 멀리서 봐도 파도가 진짜 세긴 하네요. 왜 수영을 금지시켜 놨는지 알 것 같아요.
색깔이 진짜 이걸 에메랄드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바다 구경하는데 저분이 BGM을 깔아주시네요. 원래 먹으려고 블로그에서 봐놨던 식당이 있었는데 거기가 <laughs> 이미 음식이 끝났대요. 음식 last order가 끝나서 어쩔 수 없이 다른 식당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피시앤칩스를 주로 파는 가게에 왔어요. 저는 beef 햄버거랑 칩이 같이 있는 세트를 시켰고요. 해변에 왔으니까 calamari ring도 같이 시켰거든요. 너무 많은가? 안이 꽉 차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듬뿍 찍어서 저는 라즈베리랑 키위 맛을 골랐어요. 상큼하네요. 둘 다 과일 맛이라 그런지 되게 상큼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라즈베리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아이스크림 자체가 엄청 맛있는 막 그런 맛은 아닌데 풍경이 좋아서 그런지 더 맛있는 느낌?
우와! 드디어 6개월 만에. 우와! 저 진짜 처음이에요. 잠시만 가방 내려놓고 잠시만. 안녕. 저 진짜 처음 봐요. 풀 뜯어먹네. 안녕. 엄마 캥거루인가? 안녕. 안녕. 되게 시크하네요. 점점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제가 이제까지 인터넷이나 영상에서 봐왔던 캥거루는 되게 근육질 빵빵하고 몸집도 되게 크고 그런 것만 봐서 그런지 좀 무서울 줄 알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오히려 좀 귀여운데요. 되게 귀엽고 성격도 되게 온순해 보이고 귀엽네요. 잘 있어. 산책로를 따라 다시 걸어볼게요. 여기 산책로 옆은 거의 다 돌이랑 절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와! 와우. 와, 진짜 진짜 멋있어요, 진짜. 와. 있고요. 약간 그 제주도 주상절리 가면은 이런 느낌 나긴 하거든요. 되게 멋있네요, 진짜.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메인 비치예요. 메인 비치인데 메인 비치는 아마 다 둘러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까 지도를 놔두고 와서 보여드릴 순 없는데 메인 비치가 진짜 길어요. 저기 끝에 보이세요? 끝에? 저기 끝에? 저기. 네, 저도 안 보이네요. 여기 파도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와.
뭐야? 여기도 캥거루가 있네요? <laughs> 진짜 야생이다. 지금 시간 관계상 그 main beach를 직접 밟아보지 못할 것 같아요. 그 위에서만 봤고 main beach는 이제 일몰 보러 그 제가 페리 타고 도착했던 선착장으로 가야 되는데, 근데 그 버스를 검색해 보니까 30분 뒤에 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30분 뒤면은 일몰이 이제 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몰을 못 볼 수도 있어요. 일단은 기다려 봐야죠, 버스를. 더 늦으면은 아예 이제 마지막 배까지 놓쳐버리니까 일단 가긴 가야 되는데 걱정이네요. 결국 버스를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어서 일몰을 못 봤고요. 대신 해가 이제 지니까 하늘이 진짜 이뻐졌어요. 색이 진짜 이쁘죠? 약간 분홍빛이면서도 살짝 주황빛도 나고 약간 보랏빛도 나는 것 같고, 아무튼 되게 이뻐요. 선셋 못 본 게 진짜 아쉽긴 한데 뭐 나중에 친구랑 같이 와서 다시 보려고요. 여기 오늘 제대로 다 둘러보지도 못했고 너무 계획 없이 와서, 그래도 나중에 한 번 더 올 기회가 생긴 거니까 나중에 한 번 더 와야죠. 거의 어두워졌어요 이제. 버스가 아직도 안 왔고 아마 7분 남았는데 30분이 아니라 50분을 기다려야 했어요. 50분. 이렇게 버스 간격이 긴 줄 알았으면은 미리미리 이제 나왔을 텐데, 와, 이 정도로 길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걱정되는 거는 마지막 배를 타느냐 마느냐. 못하면 강제로 숙박 각인데 진짜 어디서 자지? 와, 버스 왔습니다. 버스 도착했습니다. 페리 항구에. 마지막 배를 탈 수 있겠네요. 다행이다. 원래는 여기서 sunset을 볼라 했었는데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은 볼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페리 도착.